안녕하세요. 똔똔한 남자 똔똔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고 맛있는 부대찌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양배추를 썰어 주시고요. 양파도 너무 얇지 않게 썰어 주세요. 대파도 어슷어슷하게 썰어 주시고요. 마늘이 없어서 저는 다져서 썼습니다. 전에 쓰던 표고가 있어서 저는 2개 넣어줬어요. 스팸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비엔나도 반으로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재료 준비가 다 끝났고요. 이 정도면 거의 이제 다 됐습니다. 냄비에 먼저 익혀야 될 것들을 좀 담아주시고요. 시판용 사골육수 썼어요 저는. 오뚜기든 뭐 시리든 상관없습니다. 시판용으로만 끓이면 짜기 때문에 물을 250g 넣어줍니다. 불을 켜주시고요. 끓어오르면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춧가루 2스푼 넣어주시고요 일반 고춧가루 2스푼 넣어주세요 이러면 되게 얼큰하고 맛있습니다 매운 거못 드시는 분들은 일반 고춧가루만 드시면 됩니다 국간장을 한 스푼만 넣어주시고요. 국간장으로 이제 간을 맞추기 시작하는 겁니다. 버섯! 양파를 넣어주세요. 저는 양파를 좀 넉넉하게 넣는 편이에요. 양파에서 나오는 그 천연 단맛이 찌개를 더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끓어오르면 고추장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국물의 농도도 잡고 간도 맞추고 잘 저어주시고요. 양파가 어느 정도 이제 익었다 싶으면은 대파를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치즈 한 장을 올려주시고 어느 도 녹으면 불을 꺼주시고 국물에 잘 섞어주세요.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맛있는 부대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